스테이션 쓰리에 있는 홈마트. 한국마트에 장 보러 왔어요. 보라카이에 있는 한국마트는 크기는 동네 슈퍼보다 더 작은 구멍가게의 수준이다. 기본 제품들만 있다. 한국은 브랜드별로 디스플레이 해놔서 싼 거 비싼 거 고를 수 있지만 여기서는 있으면 그냥 감사할 따름이다.
Good afternoon. 몽골로이?
한국 분들이 마트에 제품들이 비싸지 않냐고 많이들 물어보신다. 가격은 보통 편의점 가격대라고 보면 된다. 한국은 요즘 데피기만 하면 되는 완전 조리된 제품이 많다. 그거 사다 편하게 해 먹으면 좋은데 여기서는 그런 제품을 구입할 수도 없고 어, 가끔 쭈꾸미 볶음, 막창 볶음 기본적인 거 있는데 비싸서 잘 안 사 먹게 된다. 필리핀에는 생선이 많이 있다. 하지만 고등어만큼 맛있는 생선은 없다. 고등어가 먹고 싶을 때면 한국 시장이 너무 그리워진다. 한국 시장에 큰 생고등어가 그리워지는 날이다. 여기서 한국 무는 구하기도 어렵지만 있다 해도 가격이 비싸다. 무 큼직하게 쓸어 넣어 조림해 먹고 싶다. 다양한 재료가 없어서 맨날 해먹는 게 비슷비슷하다. 늘 같은 음식만 해먹는다.
Tumay?
요즘 K-드라마 때문에 필리핀 사람들은 한국 마트에 많이 온다.
Kaso maano siya? Anghang.
보라카이에 한국마트가 총 네 개 있었다. 예전만큼 손님이 없다 보니까 두 군데가 문을 닫았고 현재는 디몰 쪽에 있는 구멍가게랑 여기 홈마트 두 군데만 오픈해 있다. 코로나 전에는 콩나물을 팔았었다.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살기 때문이다. 지금은 한국 사람들이 보홀로 많이 넘어갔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그런지 콩나물을 팔지 않고 있다. 콩나물을 안 먹어본 지 너무 오래됐다. 콩나물이 너무 먹고 싶다. 오늘은 김치를 담그는 날이다. 한국에서는 한 번도 김치를 담아본 적이 없다. 여기서는 꼭 담아 먹는다. 한국에서는 시장에 파는 김치도 맛있고 또 혼자 재료 준비가 번거롭고 시간이 없으니 그냥 사 먹었지만 여기서는 한국마트에 파는 김치는 중국산이라 좀 찜찜하고 맛도 별로여서 여기서는 꼭 김치를 담아 먹는다. 재료 사고 준비하는 걸 집에 살림해주는 아떼가 다 해준다. 처음 한두 번만 가르쳐주면 그 뒤로는 편하다. 난 양념만 버무리고 간만 맞추면 된다. 김치 담그기 참 쉽죠잉. 오늘은 여기 살면서 좋은 점, 나쁜 점, 한국이 그립고 좋은 점을 이야기해볼까 한다. 우선 여기 살면서 좋은 점은 시간의 여유가 많다. 인건비가 싸서 나는 관리만 하면 되기 때문에 한국처럼 사장이 죽으라고 일을 안 해도 된다는 거다. 내가 하는 봉사활동도 한국이었다면 절대 할 수 없는, 꿈도 꿀 수 없는 일이다. 그리고 집에 일해주는 아떼가 있어서 너무 편하다. 내 아이도 다 케어해준다. 아침에 깨워서 도시락 싸서 학교 보내는 일, 간식 챙겨주는 일 등 너무 편하다. 한국 같으면 장사해야 되지, 퇴근하고 밥하고 청소, 집안일에 늦게 잠들고 아침 일찍 일어나 아이 학교 가는 거 챙기고 너무 바쁘게 지내야 하지만 여기서는 시간의 여유가 많아서 너무 행복하다.
또 한국에 살 때는 아침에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었다. 아침에 눈을 뜨기가 정말 힘들었는데 여기서는 아침 여섯 시만 되면 자동으로 눈이 떠진다. 공기가 좋아서 그렇다고들 한다. 여기 살면서 나쁜 점은 필리핀의 큰 도시는 차를 타고 다녀서 상관없지만 보라카이는 오토바이가 교통수단이다. 비가 오는 날은 너무 불편하다. 비가 많이 오는 날은 우비를 입어도 옷이 다 젖기 때문이다. 또 시장을 보려면 한 곳에서 볼 수 없다. 세 군데 정도는 가줘야 된다. 마트, 시장, 고깃집. 이렇게 다녀야 하니 장바구니도 무겁고 번거롭다. 그래서 난 아떼한테 시킨다. 그래서 지금은 편해졌다. 문제는 현재 우리 집에 있는 아떼는 신앙심이 깊은 친구라 돈을 속이지 않는다. 그 전에 있던 아떼들은 장을 봐 오라 하면 영수증을 다 가짜로 써와서 돈을 가로채기가 일쑤였다. 그래서 난 예전에 장을 내가 직접 보러 다녔다. 돈뿐만 아니라 없어지는 물건도 많았다. 그래서 씨씨티비는 필수이다. 지금도 이 친구를 백 퍼센트 믿고 확인을 안 하면 이 착한 친구를 내가 도둑으로 만들 수도 있다. 돈 앞에서는 욕심이 생길 수 있기 때문이다. 이 착한 친구를 도둑으로 만들지 않으려면 번거롭더라도 자주 영수증 확인, 물건 확인을 해서 경계심을 주어야 한다. 오빠 어서 와.
야, 너, 너 이 잔을 보니까 깔리고 생각나던데?
와, 오늘도 비치가 끝내주게 예뻐요. 색깔 끝내주죠? 와, 예술입니다. 보라카이에 살면서 또 불편한 건 가전제품 수리 에이에스다. 에어컨에서 물이 샌 지 오 개월이 되었다. 에어컨 수리점이 바쁘다고 오지를 않는다. 오 개월 동안 오지 않았다. 그 외에 가전제품 고장나면 고치는 게 쉽지 않다. 오래 기다려야 하고 또 고치면 또 고장나기 일쑤다.
이것뿐만 아니고 모든 면이 다 느리다. 많이 기다려야 되고 느리고 속이 터진다. 자주 정전되는 것도 불편하다. 우리 건물은 발전기가 있어 그나마 낫지만 그 발전기도 가끔 고장날 때가 있으니 불편하다. 또 마트나 인터넷 쇼핑몰에 내가 사고 싶은 물건이 없다는 거다. 여기서 살면 쿠팡이 정말 그립다. 코로나 시절에 난 한국에서 이 년을 살면서 쿠팡의 신세계 천국 맛을 봤다. 차라리 쿠팡을 몰랐으면 여기서 사는 게 덜 불편했을 거다. 주문하면 다음날 오고 또 마음에 안 들면 무료 반품까지 되고 시장도 갈 필요가 없다. 신선한 야채, 과일, 고기, 생선 주문하면 아이스박스에 새벽 배송, 싱싱하지 않으면 또 무료 반품.
No?
진짜 천국이다. 여기 친구들에게 쿠팡 이야기를 해주면 엄청 신기해한다.
오, 섹시 걸매니.
필리핀에는 쇼피와 라자다라는 쇼핑몰이 있다. 배송은 빠르면 사 일, 늦으면 한 달, 가끔 안 올 때도 있다. 물건은 상상 초월로 싼 게 거의 대부분이다.
죽을래? 케이에프씨.
사진과 다른 물건이 오는 게 거의 백 퍼센트라고 생각하면 된다.
It's not 케이에프씨.
할 수 있다면 여기 부자가 많고 외국 사람들도 많이 살기 때문에 고급 제품만 취급하는 쇼핑몰을 운영해보고 싶다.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삼십 년 전 시대를 살고 있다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다. 내가 케이에프씨에 온 이유는 나의 아들 준서가 오늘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케이에프씨 치킨을 먹고 싶다고 해서 포장해서 배달해 주려고 한다. 얼마 전에 안 사실인데 보라카이에도 한국처럼 심부름 해주는 퀵 서비스가 있다고 들었는데 전화번호를 알아봐야겠다. 되게 편리할 것 같다. 필리핀 큰 도시에는 마닐라, 세부, 클락 이런 곳에는 배달 문화나 퀵 서비스가 아주 잘 돼 있다고 한다. 하지만 난 여기 시골스러운 보라카이가 너무 좋다.
Excuse me, ate. Chicken eight pieces, spicy and not spicy, two. Menu,
Uh, two order or one order?
two.
Two order.
Eight pieces, uh, take out. Eight pieces chicken, one pack, not spicy, and one pack spicy. Mm. That's why sixteen pieces. Uh-uh. Ikaw, why not pasok?
Waiting eh, di ba?
Uh, I think you bikini babae watching one two. That's why not pasok.
Only K F C watching.
어?
K F C guwapo. Not babae.
Dial.
All babae pangit.
Pangit?
Hmm.
Bikini babae maganda wala?
Wala.
음.
What order na?
Chicken. Ah! Ah, me forgot. Here, chicken burger masarap. One piece at order. Forgot.
You get na.
Now me order. You.
Please na, me.
You ayaw order? 어? Ayaw?
You want to girl, maganda kami.
죽을래?
Wala.
죽을래?
Wala.
What? What? One more talking.
Wala.
아, 아.
Go na.
One more. One more. Very good speaking. That's why. 아.
Lobo singgot sa. Go na.
나 안 못생겼어.
Na, amo singgot sa.